오늘은 이 베개나 쿠션을 이용해서 우리 몸 구석구석에 호흡을 불어넣어 줄 수 있는 호흡 연습을 해보실 거예요. 평소에 등이나 허리 통증이 있는 분에게도 효과적인 호흡법이니까 쿠션이나 베개를 하나씩 준비하셔서 바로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흡의 순서는 첫 번째, 몸을 반으로 나누었을 때 이 위쪽 갈비뼈, 흉곽 파트를 앞, 뒤, 좌우 골고루 호흡을 불어넣어 볼 거고요. 두 번째는 허리 주변, 옆구리 주변 이 복부 파트의 호흡을 앞뒤 좌우 골고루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쿠션이나 베개를 여러분 뒤쪽에 이렇게 위치시켜 놓고 우리 갈비뼈 뒤쪽 끝쪽 있죠? 갈비뼈 뒤쪽 끝쪽이 누웠을 때 쿠션 뒤쪽 끝쪽에 올 수 있도록 적절하게 맞춰서 천천히 누워줍니다. 허리가 이렇게 젖혀지는 것이 아니라 쿠션으로 인해서 갈비뼈 앞쪽이 열릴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하고요. 두 무릎은 세워주거나 혹은 하나하나씩 뻗어서 이렇게 편한 자세로 누워주시면 되고, 양손은 양쪽 갈비뼈 위쪽에 터치를 해서 호흡의 움직임을 좀 더 정확하게 인지해 보도록 할게요. 그대로 코로 숨을 마시고 입으로 가볍게 내쉬면서 양쪽 갈비뼈가 좌우로 벌어졌다가 다시 모이는 이 느낌을 한번 인지해 볼게요. 4번 호흡합니다. 숨 마시고 둘, 옆쪽 그리고 위쪽으로 열리고 가운데 그리고 아래쪽으로 닫힌다. 한 번 더. 목과 어깨에 긴장이 너무 들어가지 않게. 잘하셨어요. 그리고 몸을 살짝 이렇게 한번 기울여 줍니다. 그럼 오른쪽 갈비뼈 앞쪽과 옆쪽이 이렇게 열리는 느낌이 드실 거고요. 여기서 숨을 마시며 오른쪽 갈비뼈 앞쪽, 옆쪽을 크게 늘렸다가 내쉬면서 다시 이렇게 갈비뼈 사이사이를 좁혀보세요. 다시 숨 마십니다. 이렇게 부채꼴 모양으로 커지고 내쉬면서 줄어든다. 두 번 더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자, 이렇게 하셨으면 그대로 오른손을 쭉 뻗어서 왼쪽으로 넘겨주고 왼손으로 오른쪽 손목을 잡고 함께 쭉 잡아당겨주세요. 두 팔은 바닥으로 내려놓고 오른쪽 갈비뼈 옆 라인 그리고 앞쪽 라인으로 4번 호흡. 젖혀지면서 옆쪽으로도 열린다. 다시 둘. 두 번 더, 셋. 한 번 더, 넷. 잘하셨어요. 양손을 다시 갈비뼈 위에 올려놓고 몸을 가운데로 바르게 돌려놓습니다. 이번에 몸을 오른쪽 반대로 이렇게 기울여 주시면 왼쪽 갈비뼈 앞쪽과 옆쪽이 열리는 느낌이 있고, 이번에 왼쪽 갈비뼈 옆쪽과 앞쪽으로 집중해서 호흡합니다. 4번. 숨을 마실 때는 갈비뼈 앞쪽과 옆쪽이 열린다. 내쉴 때는 닫아준다. 두 번 더, 셋. 한 번 더, 넷. 그리고 그대로 왼손을 쭉 뻗어서 옆구리 스트레칭처럼 쭉 넘겨주고 오른손으로 왼손목을 잡고 가볍게 잡아당겨주세요. 그럼 왼쪽 갈비뼈가 좀 더 이렇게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있고 그대로 똑같이 호흡. 둘. 앞쪽, 옆쪽 함께 열어주세요. 두 번 더. 한 번 더. 그리고 가운데로 돌아와서 양손을 어깨 너비만큼 맞추시고 쭉 손가락 끝을 누가 이렇게 잡아당기듯이 기지개를 펴주세요. 그럼 갈비뼈 양쪽이 최대한 열릴 수 있도록 만들어줄 수 있고, 숨을 마셨다가 그럼 갈비뼈가 이렇게 위로 더 들려지는 느낌이 있죠. 그리고 긴장 풀고 다시 둘. 손끝을 최대한 밀어내면서 갈비뼈 앞쪽으로 마신다. 내쉬고 두 번 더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내쉽니다. 잘하셨고요. 이렇게 갈비뼈 앞쪽을 열어주셨으면 이번에 양쪽 옆쪽을 한번 열어볼게요. 자, 그대로 옆으로 돌아서 눕습니다. 그럼 베개나 쿠션이 겨드랑이 아래쪽에 오게 되고 저는 오른쪽을 바닥으로 해서 누웠어요. 머리가 바닥으로 툭 떨어지지 않도록 오른팔은 이렇게 팔꿈치를 구부리거나 팔을 쭉 뻗어서 머리를 받쳐주시고 두 다리는 이렇게 쭉 뻗은 상태에서 아래쪽 다리를 이렇게 90도로 딱 구부려주세요. 그리고 위쪽 손은 왼쪽 갈비뼈에 이렇게 터치합니다. 그럼 왼쪽 갈비뼈가 이 쿠션의 곡선으로 인해서 천장 쪽으로 더 열린 상태가 되고요. 높이가 너무 낮아요 하시면 쿠션을 반으로 접어서 쿠션이나 베개를 반으로 접어서 좀 더 높여주셔도 괜찮겠죠. 그대로 코로 숨을 마시는데 최대한 이 열린 왼쪽 갈비뼈를 왼쪽 갈비뼈로 호흡을 넣어보는 거죠. 그리고 내쉽니다. 다시 숨 마시고 왼쪽 폐로 공기가 끝까지 들어갔다가 왼쪽 폐의 공기를 끝까지 빼낸다고 상상해 보세요. 다시 숨 마시고 왼쪽 갈비뼈가 특별히 많이 늘어날 수가 있고 내쉬고 한 번 더. 점점 호흡이 많이 들어가는 게 느껴질 거예요. 내쉽니다. 자, 그리고 왼팔을 쭉 이렇게 머리 위쪽으로 길게 뻗어서 왼쪽 발끝부터 손끝까지 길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여기서 다시 호흡합니다. 왼쪽 갈비뼈 라인으로 호흡. 둘, 두 번 더, 셋. 굳어있는 왼쪽 갈비뼈 폐 기능을 깨울 수 있고 한 번 더, 넷. 끝까지 호흡을 넣었다가 왼쪽 폐의 공기가 끝까지 빠지듯이 호흡을 내뱉어 주시면 됩니다. 잘하셨습니다. 팔 제자리에 돌려놓고 반대쪽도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왼쪽 겨드랑이 아래쪽에 쿠션이 오게 되고 왼팔은 팔베개 해주시고 아래쪽 다리는 90도로 구부리고 오른손은 오른쪽 갈비뼈 위에 이렇게 올려줍니다. 방금과 다르게 오른쪽 갈비뼈가 이번엔 천장으로 열린 상태가 되고요. 이 상태에서 코로 숨 마십니다. 좀 더 넓어진 오른쪽 갈비뼈로 호흡을 넣고 입으로 내쉽니다. 다시 숨 마시고 목과 어깨가 으쓱하지 않게끔 주의하고 내쉬고 두 번 더. 그냥 손을 이렇게 편하게 터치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한 번 더 숨 마시고 최대한 오른쪽 폐 안쪽으로 호흡을 크게 넣고 입으로 내쉬면서 공기를 최대한 빼내주세요. 자, 여기서 오른손을 이번엔 천장 쪽으로 쭉 뻗고 발끝부터 손끝까지 길어지게끔 만들어주세요. 여기서 다시 호흡. 오른쪽 폐 속으로 호흡을 크게 넣어주세요. 공기를 최대한 다 빼보고 다시. 이렇게 벌어져 있으니까 호흡이 훨씬 편할 거예요. 두 번 더. 한 번 더. 끝까지 호흡을 집어넣고 끝까지 호흡을 빼내줍니다. 잘하셨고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엎드려 볼게요. 엎드리게 되면 가슴이 쿠션 가운데에 오게 되고 양손은 이렇게 겹쳐서 이마를 손등 위에 올려주시면 돼요. 목과 어깨에는 최대한 힘을 다 풀고 이렇게 누워서 호흡을 하게 되면 이 뒤쪽 갈비뼈와 폐의 기능을 좀 더 깨워줄 수가 있습니다. 두 다리는 내가 최대한 힘을 풀어줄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놓아주시면 되고 코로 숨 마십니다. 최대한 갈비뼈 뒤쪽으로 호흡을 넣어봅니다. 입으로 끝까지 내쉬고 다시 숨 마시고 호흡이 더 이상 앞으로 갈 수 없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옆쪽이나 뒤쪽으로 들어오게 돼요. 두 번 더 마시고 한 번 더. 자, 그리고 이렇게 손과 머리와 몸을 살짝 왼쪽으로 이렇게 이동시켜 줍니다. 고개는 왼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럼 오른쪽 갈비뼈 옆쪽과 등 뒤쪽을 훨씬 많이 늘려줄 수가 있고, 사실 이렇게 등 뒤쪽으로 호흡을 넣는 게 잘 쉽지가 않아요. 갈비뼈 앞쪽보다는 잘 인지가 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쿠션을 이용해서 뒤쪽을 이렇게 열어놓고 호흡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코로 숨을 마시고
최대한 오른쪽, 뒤쪽, 그리고 옆쪽 갈비뼈로 숨 마셨다가 입으로 내쉬고 다시 숨 마시고 내쉬고 두 번 더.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오른손을 쭉 뻗고 왼손을 그 위에 올려주세요. 몸을 왼쪽으로 조금 더 기울여주고 네 번 호흡. 두 번 더. 한 번 더. 그리고 팔을 구부려서 가운데로 돌아오고 이번엔 반대쪽으로 이렇게 몸을 이동시켜 봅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왼쪽 갈비뼈 옆쪽 그리고 뒤쪽이 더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되고 고개는 오른쪽으로 돌려서 이렇게 손등 위에 머리를 올려주세요. 그 상태에서 호흡합니다. 최대한 왼쪽 갈비뼈 옆쪽 그리고 뒤쪽으로 호흡을 넣어주고 내쉬고 다시 두 번 더. 한 번 더. 그대로 왼손을 쭉 뻗고 몸을 오른쪽으로 좀 더 구부려주고 오른손도 함께 겹쳐서 똑같이 네 번 호흡. 두 번 더. 한 번 더.
잘하셨어요. 두 팔을 구부려서 제자리 돌아오고, 자, 이번에 허리 주변 우리 복식 호흡을 했던 그 라인들을 뒤쪽, 옆쪽, 앞쪽까지 이렇게 트레이닝 호흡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을 양쪽 겨드랑이 옆을 짚고 이렇게 푸시업 하듯이 바닥을 밀고 올라와 주세요. 그리고 두 무릎 사이는 많이 벌리고 발끝은 살짝 모은 상태에서 쿠션을 허벅지 위쪽에 이렇게 가져다 놓고 그대로 엉덩이를 뒤쪽으로 이렇게 이동시켜서 쿠션을 끼우고 양손을 앞으로 뻗고 이마를 바닥으로 편하게 내려놓으세요. 여기서 뒤꿈치에서 엉덩이가 너무 많이 뜨신다면 팔꿈치를 구부려서 이렇게 지지해 놓고 최대한 꼬리뼈를 바닥 쪽으로 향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렇게 자세를 만들면 허리 뒤쪽과 등 아랫부분이 좀 열린 자세를 만들 수가 있고요. 자, 한 손을 이렇게 허리 뒤쪽에 터치를 하고 그대로 숨을 마셔보세요. 그러면 그 부분이 좀 더 이렇게 넓어지는 느낌이 들 거고요. 입으로 내쉬면 다시 좁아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다시 숨 마시고 손을 좀 더 위로 위치해서 두 번 더. 아래쪽 갈비뼈 라인도 좀 넓어지고 한 번 더.
그리고 왼손으로 오른쪽 손등을 터치하거나 혹은 두 손을 매트 오른쪽 끝쪽을 최대한 터치를 하고 엉덩이는 반대로 왼쪽으로 살짝 밀어줍니다. 그럼 왼쪽 겨드랑이부터 갈비뼈 라인이 시원하게 당길 텐데요. 그 부분으로 최대한 호흡 4번 합니다.
다시 숨 마시고 두 번 더. 한 번 더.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드실 거고요. 반대쪽도 해볼게요. 두 손을 겹쳐서 왼쪽 매트나 바깥쪽을 터치하고 엉덩이는 오른쪽으로 쭉 밀어냅니다. 오른쪽 겨드랑이부터 갈비뼈 라인을 쭉 눌려놓고 그 부분으로 호흡. 최대한 스트레치된 상태에서 호흡합니다. 두 번 더. 한 번 더.
잘하셨고요. 이제 손과 몸을 가운데로 돌려놓고 손을 바닥에 짚어서 상체를 들어주세요. 자, 이번엔 쿠션을 이렇게 바닥에 내려놓을 텐데 엎드렸을 때 배꼽이 쿠션 가운데에 올 수 있도록 이렇게 위치시켜 놓고 두 다리는 골반 너비로 만들고 양손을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을 해서 그 다이아몬드 모양이 이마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번엔 두 번째 단계, 여기서 꼬리뼈 끝쪽을 살짝 바닥 쪽으로 끌어내려주면 허리 뒤쪽이 좀 더 이렇게 열리는 느낌이 드실 거고요. 그대로 허리 뒤쪽 이 파트로 최대한 숨을 넣어봅니다. 호흡이 앞쪽으로 가는 게 막혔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뒤쪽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끝까지 공기를 빼냅니다. 다시 숨 마시고 내쉬고 두 번 더. 한 번 더. 내쉽니다. 그리고 쿠션의 위치를 그대로 두신 후 옆으로 돌아서 누워주시고 마찬가지 팔베개를 해놓고 아래쪽 다리는 90도, 윗다리를 쭉 한번 뻗어주세요. 그럼 아까 했던 동작과 다르게 이번에는 골반 위쪽 이 옆구리 라인이 쭉 당기는 느낌이 드실 거고요. 이 부분에 손을 터치를 하고 숨을 마셔봅니다. 최대한 이 옆구리 라인으로 숨을 넣고 입으로 후. 그래서 이 근육들이 긴장되지 않고 적절한 탄력을 만들어서 호흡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다시 숨 마시고 왼쪽 옆구리, 특히 그 뒷구리라고 하는 부분 있죠? 이 뒤쪽으로 호흡을 넣는 데에 집중해 볼게요. 두 번 더 마시고 한 번 더. 그리고 왼손을 쭉 머리 위쪽으로 뻗어서 발끝부터 손끝까지 길어지게. 그럼 스트레칭이 좀 더 넓게 느껴지게 되고 마지막으로 4번 호흡. 엄청 시원한 느낌이 들 거예요. 다시 두 번 더.
목 어깨 긴장 많이 들어오지 않게 한 번 더. 최대한 벌어진 옆구리 라인의 호흡에 집중. 그리고 팔과 다리를 제자리에 돌려놓고 반대쪽으로도 돌아 누워 볼게요. 베개의 위치를 그대로 두고 그대로 반대로 누워주시면 되고, 아래쪽 팔은 팔베개, 아랫다리는 90도 모양, 윗다리는 쭉 뻗어준 상태에서 한 손으로 그 옆구리 부분을 터치합니다. 자, 이렇게만 해도 지금 옆구리, 골반 위쪽 측면 근육이 늘어난 느낌이 있고, 혹은 자극이 별로 안 와요 하면 쿠션을 접어서 높이를 높여서 이 부분을 좀 더 이렇게 확장시켜도 괜찮아요. 그대로 호흡. 다시 두 번 더. 최대한 이 옆구리 혹은 뒷구리 부분으로 한 번 더. 이번엔 오른손을 쭉 뻗어서 발끝부터 손끝까지 쭉 길어지게 네 번 호흡. 자, 오른쪽 이 옆구리 뒤쪽으로 호흡 넣습니다. 둘, 두 번 더. 한 번 더. 잘하셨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천장을 보고 누워줍니다. 천장을 보고 누웠을 때는 꼬리뼈 끝쪽이 베개 끝쪽에 올 수 있도록 해놓고, 여기서 오른 다리는 쭉 뻗어 내려놓고 왼쪽 다리는 90도로 구부려서 가슴 앞쪽으로 이렇게 가져오세요. 여기서 왼쪽 고관절 앞쪽이 불편하면 다리를 이렇게 제기차기 모양으로 가져와서 잡아주셔도 괜찮아요. 그대로 아랫배를 살짝 집어넣고 오른쪽 골반 앞쪽이 좀 열리는 그런 느낌을 가지면서 오른쪽 아랫배 골반 앞쪽으로 최대한 호흡을 넣어볼게요. 다시 두 번 더, 한 번 더.
그리고 다리를 바꿔서 이번에 왼쪽을 쭉 뻗고 오른쪽을 이렇게 감싸 안아주신 후 아랫배 쏙 집어넣고 왼쪽 골반 앞쪽부터 이 왼쪽 아랫배 앞쪽까지 숨을 넣어줍니다. 두 번 더. 그리고 두 다리를 쭉 뻗어주세요. 그리고 양팔을 머리 위로 만세해서 두 손을 쭉 천장으로 밀고 두 발끝도 쭉 아래쪽으로 이렇게 밀어줍니다. 그대로 숨 마시고 내쉬면서 힘 풀고 다시 둘. 몸통 전체로 크게 호흡. 두 번 더 마시고 골반부터 옆구리까지 누가 잡아당기듯이 마지막으로 척추가 최대한 길어지는 느낌을 주었다가 내쉬면서 긴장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뭔가 간단하지만 훨씬 내가 원하는 파트에 더 호흡을 많이 불어넣을 수 있고 등과 허리가 편안해진 느낌이 드실 거예요. 앞으로도 다양한 호흡법을 통해서 건강한 몸, 바른 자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